안녕하세요, 하부경입니다. 그동안 많은 분들이 에센셜 오일이 뭐야? 에센셜 오일은 어떻게 쓰지? 이런 분들이 어, 초기에 되게 많았습니다. 근데 이제는 에센셜 오일 쓰는 방법들을 너무나들 잘 알고 계시죠? 도테라코리아가 오픈한 지 지금 이천이십 년 칠 년이나 되었습니다. 어, 이천이십 년 국가 브랜드 천연 에센셜 오일 부분 브랜드 대상을 도테라코리아가 받았습니다. 너무나 뜻깊은 상을 받았기 때문에 도테라코리아는 이천이십 년 칠월에 아주 특별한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신규 백오십 피비 이상 되는 회원들에게 저희 디디알 프라임과 온가드 소프트젤을 선물로 드리고 있죠. 또는 실버클럽에 해당하는 분들은 추가적인 오일들도 선물 받고 있습니다. 도테라 코리아가 오픈해서 지금까지 도테라와 함께 최선을 다해서 달려오고 있습니다. 에센셜 오일을 쓰고는 싶은데 뭔지 모르겠어요. 도테라가 뭐예요? 라고 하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올해 육 년째 유튜브를 찍고 있는데요. 도테라 코리아의 특별한 브랜드 대상을 받은 이 시점에 저 역시 많은 분들한테 보답하고자 하는 프로모션을 준비했습니다. 두두두두 기대하셔도 괜찮습니다. 그게 뭐냐고요? 아마 지금까지 가지고 계신 분들이 거의 없으실 거예요. 이거는 제가 많은 분들에게 에센셜 오일을 항상 소지하면서 나의 감정이나 아니면은 건강 상태에 따라서 수시로 사용할 수 있도록 네, 디퓨저 볼펜을 준비했습니다. 나는 우울한데? 나는 스트레스가 많아. 어? 나는 짜증이 많아. 아니면 나는 기분을 업시키고 행복했으면 참 좋을 것 같다. 이런 상황에 따라서 어, 나만의 향기를 네, 사용하실 수 있도록 디퓨저 볼펜을 마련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네, 필터가 있어요. 여기에 내가 에센셜 오일을 넣으시고 수시로 필기하시거나 아니면 남자분들 같은 경우 이렇게 꽂으셔도 되고요. 여자분들 같은 경우 핸드백에 놓고 다니신다면 핸드백을 열 때마다 네, 향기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나만의 향수를 넣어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볼펜을 어떤 분에게요?
네, 제 유튜브를 공유하시거나 제 영상을 보시고 어, 좋았던 부분이 어떤 부분인지 네, 댓글 남겨주시고요. 제 메일로 팔월 마지막 주까지 어, 사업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에센셜 오일을 꼭 한번 제대로 배워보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 메일 보내주시면 삼십 분 한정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보내주실 때 반드시 본인의 주소와 전화번호, 이름 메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많은 분들이 보기 때문에 유튜브 답글에서 남겨주시면 안 됩니다. 네, 개인 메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우울할 때 모든 분들이 기분 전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부경이었습니다.